골프를 하다 보면 누군가는 프로 선수도 아닌데 오늘은 프로 선수급 플레이를 보여줄게 하면서 허세를 부리며 장타를 노리고 복잡한 기술을 시도하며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려다 오히려 실수를 합니다. 반대로 자신의 실력을 인정하고 안정적인 전략을 세워 플레이하는 사람은 꾸준히 성장하고 좋은 결과를 만듭니다. 논어 헌문편에는 사불출기위라는 말이 있습니다. 생각하는 것이 자기의 위치를 벗어나지 않는다는 뜻으로 사는 생각하다. 불출기위는 자신의 위치를 넘어서지 않음을 뜻합니다. 즉, 자신이 맡은 역할과 위치를 벗어나지 않고 그 안에서 책임과 역할을 다하라는 의미입니다. 골프에서도 자신의 실력을 냉정하게 인식하고 그에 맞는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직 안정적인 드라이버샷이 안 된다면 무리한 장타 시도 대신 안전한 클럽을 선택해서 코스를 공략하는 것이 좋습니다. 벙커 플레이가 약하다면 연습을 통해 보완하고 경기 중엔 무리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실력이 늘면서 한 단계씩 도전하며 성장하는 즐거움을 누릴 수 있습니다. 자신의 위치를 아는 사람은 실수를 줄이고 결과적으로 더 좋은 스코어를 기록합니다. 직장에서도 가정에서도 사회에서도 자신의 역할과 위치를 벗어나 불필요한 간섭이나 무리한 판단을 하면 오히려 관계가 깨지고 신뢰를 잃습니다. 맡은 역할에 충실하고 다른 이의 역할은 존중하며 필요할 때 협력하는 태도. 즉, 자신의 위치를 알고 그 안에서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이 가장 큰 덕목입니다. 골프장에서 그리고 인생에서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서 있나요? 여러분의 실력을 냉정히 보고 전략을 세우고 있나요? 여러분의 위치를 넘어선 판단이나 간섭을 하지 않으려 노력하고 있나요? 여러분의 역할 안에서 신뢰받는 사람이 되고 있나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며 논어 속 골프 철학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